피부를 부드럽게 만드는 빠른 방법. 오늘 소개하는 얼굴 트리트먼트는 피부를 더욱 빛나게 하고 주름을 예방하며 모공을 막는 잡티를 제거해 줄 것이다. 누구나 빛나고 건강한 피부를 갖고 싶어 한다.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비싼 제품을 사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피부를 부드럽게 만드는 빠른 방법 다섯 가지. 일. 주름 방지 크림. 재료 바셀린 이 큰술, 아몬드 오일 또는 올리브 오일 일 큰술, 달걀 노른자 한 개, 꿀 일 큰술, 익은 아보카도 한 개. 준비 우선 바셀린을 살짝 가열해야 한다. 난로 위나 전자레인지에 데울 수 있지만 목표는 단지 바셀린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다. 너무 데우면 탄다. 다음으로 꿀을 넣고 잘 섞는다. 남은 재료를 넣고 저으면서 마지막에 달걀 노른자를 넣어야 한다. 한 번 더 잘 저어서 이 크림을 뚜껑이 있는 병에 보관한다. 사용 방법. 이 크림을 바르기 전에 오 분 동안 준비해야 한다. 피부를 잘 씻어서 닦고 크림을 얼굴 전체에 바른다. 삼십 분 정도 두었다가 화장용 솜이나 젖은 수건으로 얼굴을 깨끗이 닦는다. 이. 얼굴 털을 제거하는 크림. 재료 병아리 콩 가루 이 큰술, 강황가루 사분의 일 작은술, 신선한 우유 삼에서 사 큰술, 레몬즙 일 큰술, 코코넛 오일 일 큰술. 준비 그릇에 모든 재료를 넣고 반죽이 될 때까지 섞는다. 노랗고 약간 기름져 보일 것이다. 사용 방법. 얼굴 털을 제거하려는 부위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마스크가 마를 때까지 십 분간 둔다. 마른 마스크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문질러 제거한다. 끝나면 따뜻한 물로 얼굴을 헹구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말린다. 삼. Illuminating 마스크. 피부에 약간의 광채를 더 주고 싶다면 이 홈메이드 마스크만 있으면 된다. 재료 오이의 이분의 일, 플레인 요거트 한 컵. 준비 우선 오이의 껍질을 벗기고 잘게 썰어 요거트와 섞는다. 이 마스크를 얼굴에 바른 후 십오 분간 그대로 둔다.
또한 비타민씨 함량이 매우 높아서 피부 관리에 좋다. 사. 피부를 부드럽게 만드는 아보카도와 바나나 마스크. 이 마스크는 피부가 건조하거나 잡티가 있는 사람들에게 추천한다. 재료 아보카도 이분의 일 바나나 한 개 꿀 일 큰술. 준비 먼저 바나나와 아보카도를 으깨어 함께 섞어야 한다. 그런 다음 꿀 한 큰술을 넣는다. 모든 것을 잘 섞어서 얼굴에 바른다. 십 분간 그대로 둔 후 충분한 물로 헹군다. 아보카도의 비타민 A, B, E 덕분에 이 마스크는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를 보호해 줄 것이다. 바나나의 특성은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준다. 오. 클렌징 클레이 마스크. 이 마스크는 복합성 또는 지성 피부를 가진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다. 재료 녹색 클레이 가루 이 큰술 헤이즐넛 오일 일 큰술 미네랄 워터 이 큰술. 준비 클레이 가루에 오일과 물을 섞어서 매끈하고 덩어리가 없는 반죽이 나올 때까지 섞는다. 눈과 입 주변의 섬세한 부위를 피해서 마스크를 얼굴에 두껍게 바른다. 반죽이 마를 때까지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둔 후 찬물로 충분히 헹군다. 녹색 클레이 덕분에 이 마스크는 클렌징, 치유, 흡수력이 있다. 또한 복합성과 지성 피부의 균형을 잡아주어 과도한 오일 생성을 없앤다.